이 상품권 얼마짜리입니까 이거?
이거 10만 원. 신세계 상품권 10만 원보다 잘 쓰면 돈 더 벌 수 있는 거지. 이거는 이걸로 이만큼 바이어 정보를 우리가 캐는 거니까.
10만 원이면 50캐럿이고 한 바이어 명함 10개?
그치? 10개면 우리가 일거리로 치면 일거리가 생기는 거잖아. 그래서 연락해보고.
와, 북사이트 진짜 오랜만이다. 도쿄는 저희가 예전에 계속 진짜 많이 왔었는데 한동안 좀 뜸했네, 그죠?
그렇지. 왜냐면 다른 나라 계속 많이 다니고, 그리고 어쨌든 일본은 우리가 바이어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일본이라는 이 높은 산은 굉장히 오랜 시간 전략적으로 정교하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뭐 일본 담당들이 뭐 왔다 갔다 하기도 했고, 대신 다른 나라들을 우리가 굉장히 많이 바이어 개발하면서 여기 좀 못 왔지. 그래도 매년 계속 매년 오긴 했잖아. 바이어 만나고, 나는 사실 일본에서도 중 미들급 밑에 바이어들 좀 많이 개발하고 싶은 생각이 아직도 강한데, 너무 한국 브랜드 경쟁이 많고 좀 치열하고 과열된 시장이니까 어떤 그 기준에 맞춰져 있는 것 같아.
바이어사 투어를 많이 왔죠.
예를 들면 좀 잘하는 브랜드, 어떤 브랜드의 마케팅 전략이나 뭐 모델 섭외나 이런 게 정해져 있는 것 같아서 약간 무작정 이렇게 연결한다고 될 일이 아니겠구나 사실 생각을 난 했지.
전시회 첫째 날 둘러보고 아카사카 다시 복귀해서 밥 먹으러 왔는데 맛집이라 해서. 아, 배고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게내장, 장어가 내 손보다 더 길어. 예, 오도로.
대별사부터
대뱃살. 강남의 갓덴스시보다 맛있다, 맛없다.
비교 안 된다.
여기가 더 나아요.
맛있어.
아까 니 저기서 기다리고 있을 때 우리가 대기 52번이었거든. 근데 51번 들어갔어. 51번 들어갔는데 갑자기 52번이 13명 7시부터 예약이 있어가지고 안 된대.
こちらがね、ポッキン味。ポッキン。ちょうどね、腹から 外しちゃった。
계속 이래 얘기하는 거야. 그래가 번역기 돌려가면서 계속 얘기를 하고
甘くて美味しい。
무슨 소리 하냐, 우리 51번이 방금 들어갔고 52번 저 빈자리 2명이고 7시 예약은 13명인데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약간 내가 개인적으로 느낀 거는 약간 좀 우리를 중국 사람인 줄 알았는가.
저도 그때 오사카에 가서 한번 거절당했는데 자리 있는데 왜 안 주냐고 내가 막 한국말 섞어서 말했더니 갑자기 코리안이냐고 맞다 이러니까 바로 자리 바로 빼주더라고요.
ホタテもう一 回、塩レモン、塩レモン。
근데 아니나 다를까 뒤에 이제 뭐 유튜브나 이런 거 보니까 지금 중국을 엄청 더 좀 안 받고 한국 사람은 일단 오면 조용하게 엄청 많이
一緒 で、一緒で。
많이 시킨다 이가 씨.
시키고, 종류를 다 시키고 빨리 먹고 나가고, 최고의 손님이죠 사실은.
그래. 빨리 먹고 나가고.
저희 우리 도쿄 코스메 거의 한 2년 만에 간 것 같은데 좀 어땠어요?
일단 원래 코스메가 하던 자리에 주얼리가 하고 있잖아.
맞아요. 주얼리 전시.
규모가 좀 많이 줄은 것 같고, 그리고 전시회 전체 우리가 막 나가고 할 때 그 분위기가
침체돼 있는 느낌?
빅사이트 내려서 가면 막 좀 되게 북적북적했는데 좀 많이 침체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었거든.
오늘 첫날이라 그럴 수 있으니까.
근데 전시회가 어떤 자리에 있든 어떻게 생겼든 하기 나름이니까 오늘도 뭐 한국 가는 사람들 좀 있더라 이거.
한국 가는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면 된 거지. 다 나와가지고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자리 탓을 해봐야 손해인 거고. 근데 오늘 보니까
ご飯の量は普通で大丈夫ですか？ご飯の量。
좋은 브랜드들도 많이 나온 것 같고 바이어들도 뭐 근데 약간 이거 있더라 이거.
今順番でいきますんで。
인종이 너무
8, 90%가 전부 일본인들, 그러니까 서구권 사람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일본 전시회니까 그게 당연한 건데 우리가 뭐 두바이나 홍콩이나 이탈리아 이런 데 가면은 한국관만 보고 가진 않잖아.
일본 전시.
근데 이 나라는 딱 그 일본 사람들이 되게 많은 거가 이제 일본 전시회 특징인 것 같고.
전시회 전략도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중요하지.
네.
나오자마자
<laughs>
근데 여기 맛있다 맞지? 여기가 미도리스시.
味噌汁持ってき ましょう。
아, 그러니까 진짜 맛있네요.
サービス、サービス。
미도리스시라고 아카사카에 있는데 내가 구글 검색해서 찾았는데
あった かお茶も入れてきます。あったかお茶。
아,
평점 4.3인가 그랬다고.
まだ大丈夫。じゃあ味噌汁だけ。
구글에서는 솔직히 4점 넘으면 맛집이에요.
아, 그렇지.
근데 전시회 와가지고 진짜 자리 탓 안 하고 인파 탓 안 하고 열심히 하는 기업들은 사실 전시회 한 번 나가고 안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시회 이번에도 나가고 뭐 다음 계속 1년에 플랜 잡고 나가잖아. 나가는 기업들한테는 전시회가 그냥 하나의 비즈니스 도구일 수도 있고, 맞지? 한 번에 와서 일확천금을 노리는 어떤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전시회가 어떻다 탓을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똑같잖아. 해외 영업을 아예 하나도 안 하다가 어쩌다가 한번 나가면 이걸로 바이어 만나고 이해랑 뭘 어떻게든 다 해야 된다 생각하는데 전시회도 이번 이 일본 전시회가 몇 년 만에 나온 브랜드라면 여기서 성과 내야 되겠다고 필살의 의지를 가지겠지. 근데 그게 뜻대로 안 되잖아.
그렇죠.
근데 뭐 작년에도 나왔고 이 말고도 싱가포르도 가고 어디도 가고 이런 기업들은 일본 전시회는 이번 분위기가 이렇네 이렇게 지나갈 거 아니야. 어느 정도 루틴화되게 받아들여야 되고 절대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시회가 너무 비싸서 기업들 평균 한 1년에 3개 이상 못 갈걸요.
근데 계속 가는 데도 또 계속 가니까.
그거는 약간 패착 같은 거라고 할 수 있는데 계속 가는 데한테 정부 지원을 계속 해주니까 가는 데는 계속 가는 거죠. 정부 지원 받으면은 돈이 계속 싸게 갈 수가 있으니까 부스 원래 2천만 원짜리 부스를 700만 원에 갈 수 있으면은 안 가면 아까운 느낌이 드니까.
근데 그것도 맞는데 계속 가는 브랜드들은 어느 정도 전시회의 이 메커니즘에 대해서 이해를 한 거야. 한 번에 안 되고 계속 가야 되고 가서 이번에 성과 없었지만 다음에 성과 없었지만 언제 딱 가니까 아 이번에 성과 없었던 게 리커버리 되고 이 알고리즘 뭐라 메커니즘을 하니까 계속 가는 거지. 아무튼 <clears throat> 내일도 하루 열심히 돌아다니고 또 저녁에 맛있는 거 먹자.
좋습니다.